재무제표를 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 거예요?
네.
음, 좋아요. 재무제표를 갖고 이제 비교를 해야 돼요. 일단은 전산에도 보겠지만 재무제표를 갖고 하는 걸 이제 기준으로 제일 확인할 수 있는 거는 합계잔액 시상표. 여기서 보면 차변과 대변. 그러니까 회계의 기초적인 상식이 있어야지만 이거를 보고 판단할 수 있지, 기본 상식이 없으면 판단할 수가 없어요. 자산부채 자본이 어디 기입되는지, 얘가 항이 넘어가면 어떻게 처리되는지 그런 거 확인하셔야 되고, 그럼 제일 먼저 인수인계 받을 때 제일 가면 경리분한테 현금 시재를 맞추자고 하시면 돼요. 그러면 시재금은 어디 있을까요? 요거 현금. 이게 시재금입니다. 시재금. 그래서 여기 보면 대차대조표상 현금 잔액은 현금 출납장의 월계 잔액. 이거는 뭐 지금 시점에 그 날짜의 금액이니까 이게 사십만 천칠백칠십 원 있는지 먼저 확인하고, 그리고 나서 통장 맞으셔야죠. 예금 잔액, 통장 월말 잔액, 각각 은행에 있는 잔액을 맞춰보시는데, 여기 재금 밑에 카테고리들 있잖아요. 국민, 기업, 신한, 하나, 광고, 예치금, 뭐 임대, 예치금, 농협 이런 것들. 이 통장들을 다 지금 요거 보면 통장이 되게 많아요. 그죠? 이런 것들은 여기까지 예비비 주차까지, 그리고 기타 자산으로 또 있어요. 단기 투자 자산 뭐 이렇게 있는 데도 있고, 이것도 장충, 장충 통장. 그러면 여기 있는 통장을 모두 다 확인하고 통장 잔고, 통장을 열었을 때 그 잔액이 맞는지 확인하면 되는데, 만약에 잔액증명서가 있다. 그러면 잔액증명서의 금액을 보면 되죠. 근데 말일날 인수인계 받으면 말일 기준으로 하면 잔액증명서 하면 돼요. 근데 대체적으로 경리들이 갈 때는 말일자 기준으로 보는 게 아니니까, 잔액증명서가 제가 손목을 다쳐서 빨리 안 넘어가요. 이제 은행에서 이렇게 잔고증명서가 오면 그 은행의 계좌번호 맞는지, 이팔일공일이공이 맞는지 이렇게. 그러면 신한이죠. 이팔일공일공이 맞는지 이런 식으로 다 확인하셔야 돼요. 그리고 장충도 확인하시고, 그러면 장충 확인해서 대차자본 장충 확인은 여기서 끝이 아니고요. 기타 자산 일사구 일육칠 육오삼이잖아요. 일사구 일육칠 육오삼. 이게 부채에, 비유동 부채에 있는 것하고 맞아야 돼요. 비유동 부채니까 부채는 대변이죠. 잔금이. 그래서 비유동 부채 중 장기손 충당금 대변에 일사구 일육칠 육오팔이 맞는지 보셔야 돼요.
음. 근데 보통은 장충이 한 달 부과 금액이 차이 날 수도 있고 아니면 딱 맞아 떨어질 수도 있어요. 근데 한 달 차이 나는 거는 부과한 후의 시점이라고 보면 되는데, 어떤 아파트는 입주민한테 부과한 후에 부과를 하고 나서 그 달에 돈을 받죠. 그럼 그 다음날 얘를 예치금 통장으로 넘길 때가 있어요. 음, 장충 예치금. 그러면 이게 한 달 차이가 나요. 또는 이게 딱 맞았다는 거 부과하는 즉시 예치금으로 넘기는 경우 있죠. 부과하는 즉시 예치금으로 넘길 때는 부과하고 바로 넘길 때는 그 달로, 그럴 때는 얘가 한 달 차이가 안 나고 딱 떨어지겠죠. 떨어진다. 어진다. 이건 한 달의 갭이 생기고요. 그래서 한 달 차이가 나가던가 아니면 딱 떨어지던가, 그 외 나머지는 아마 장충 이자 전입액을 처리 안 한 경우가 되게 그런 경우는 차이가 나니까 그거는 전표를 넣어서 수정하셔야 돼요. 그리고 손익계산서도 확인하시는데, 근데 여기서 확인할 때 그냥 보지 마시고 만약에 저장품이 있잖아요. 중중중중 이렇게 색깔 다른 걸로 저장품이 있다 하면 이거 뭔지 물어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게 어디 있는지, 그래서 수량이 맞는지 이거 확인하시고 인수인계 받으셔야겠죠. 그리고 여기서 보면 공구와 기구, 공구와 기구, 감가상각 누계, 이게 마이너스 딱 떨어지고, 집기와 비품, 감가상각 누계 딱 떨어지면 여기는 감가상각으로 부과할 일은 없어요. 이렇게 딱 떨어지면 이미 제로예요. 그리고는 미지급금. 미지급금 패턴이 어, 뭐뭐가 그 다음 달로 나가는지는 물어보시면 되겠죠. 다음 달 지급해야 될 게 뭔가요? 이거 물어보고, 그리고 인수인계할 때 미지급금을 연결지어서 볼 게 뭐냐면 기한이에요. 기한. 말일자라면 말일, 이건 당장 써, 해, 작성해야 될 기한이 뭔지 물어봐주셔야 되고, 월초에 갔으면 십 일자 기한이 어, 뭐가 남아있는지 내가 챙겨야 될 건지 그걸 물어보셔야 돼요. 그러면 두 가지로 나눠보겠죠. 만약에 십 일자 기한이다. 십 일자는 이거는 원천징수하고, 그죠? 사 대 보험은 자동이체고, 그 다음에 그 미지급금 나갔던 거, 전월 미지급금. 이게 다음 달 십 일날 나가야 돼요. 요거. 그 다음에 말일. 말일은 그날 그달에 섰던 무슨 용역대금이라던가 무슨 집기라던가, 그죠? 아니면 직원 급여가 나갈 수도 있고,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물어보셔야 돼요. 이제 요거 해서 기한 물어보면서 하나 더 플러스 원천징수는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게 매월 신고인지 아니면 반기별 신고인지. 그러면 이제 모든 것들을 이걸 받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통장, 비번, 그 다음에 홈택스, 로그인 비번, 이런 것들 다 받아놔야 돼요. 그래야지만 얘가 이해가 되죠. 그리고 여기서 크게 나가는 거는 별다른 건 없으니까 이런 것들은 비용이니까 요거는 보지 말고 앞에 있는 부분에 바짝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재무상태표 같은 거는 앞에 있던 내용을 재무상태표만, 재무상태라고 하는 거는 자산부채 자본만 합계잔에 있는 것들을 끌어온 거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손익계산서는 맨 하단에 있는 관리의 수익 관리 비용처럼 수익과 비용에 대해서만 나온 게 운영성과표죠. 그래서 만약에 부과를 제대로 했으면 관리 총리 손실이 영으로 딱 떨어지는데 요거는 뭐 확인하시면 돼요. 전산으로. 그리고 현금 출납장 같은 경우는 요거예요. 아까 했던 시재금 요거 사공일칠칠공하고 맞는지, 여기 앞에 사공일칠칠공하고 맞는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음, 관리비 총괄표상 이거는 어차피 부과할 때 한 거니까 크게 문제되지 않고, 부과한 후에 가면은 이건 뭐 부과한 거에 대해서 손익계산서만 확인해도 문제는 없어요. 그리고 관리비가 도착하면, 얘는 관리비가 도착하면이 아니라 관리비 부과를 마감하면, 관리비 부과 마감했을 때 그 제일 확인하기 좋은 게 확정전표 넣죠. 확정. 전산 확정했을 때 확정전표가 대표적으로 미수관리비 대 미부과 관리비, 부과차이 뭐 이십 원 뭐 이런 식으로 들어가고, 얘가 들어가야 이 다음 단계가 수납의 미수금 회계비교, 이게 영으로 딱 떨어지면서 다 흰색 바탕이지 핑크색이 뜨면 안 돼요. 그런 내용인 거. 그 다음에 이게 구월 삼십일, 뭐 시월 이십일, 이거는 지금 방금 얘기한 내용이 바로 이거니까 참고하시면 되고, 월계표상 얘는 뭐 원래 관리 수익하고 관리 비용하고 그 다음에 미부과 관리비 세 개는 맞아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네.
관리비 수입이나 관리 비용이나. 근데 여기서는 관리 수입 요거는 빼고 관리 수입은 관리 비용하고 미부과 관리비 맞아 떨어져야 되는데 덜어 이렇게 전표 치는 데도 있어요. 미부과 관리비 백 원, 관리 수입 팔십 원, 주차 이거 관리의 수입이죠. 이십 이렇게 하는 데도 있어요. 근데 그 각각 자기 단지 사정을 보고 하셔야 되고, 장기손 충당금 잔액하고 예치금 잔액 맞아 떨어지는지 그 얘기입니다. 똑같이.
대차대조표상 현금 잔액하고 예금 잔액을 맞춰야 되고, 손익계산서도 아까 얘기했던 거 똑같은 얘기 반복한 거죠. 이거는 앞에 했던 내용을 다시 썸머리한 거네요. 합계잔액 시산표상 뭐 미수관리비 차변 잔액하고 미수관리비 차변의 합계 월계표상, 이거는 뭐 당연히 전표만 제대로 넣으면 틀릴 일이 없어요. 전산지가 알아서 정리를 해주니까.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 이거는 조정명세서상 대조할 필요는 없어요. 아파트는 거의 틀릴 일이 없어요. 아파트는 거의 일치하고, 만약에 집합 건물은 일치 안 할 수도 있어요. 왜냐하면 고지서 금액을 가지고 세금계산서를 발행하는데 가끔 공급가가 이 원, 삼 원, 뭐 오 원 차이가 나기도 하거든요. 이게 공급가가. 왜냐하면 세금계산서를 맞추다 보면 얘가 고지서에서 나누기 일 점 일에서 공급가가 가잖아요. 비율이기 때문에 절상이 생길 수가 있어요. 절상차가. 그러면 얘는 왜 그러냐? 대부분, 어, 검침 또는 별도 금액. 얘가 원단위가 들어가면 얘가 안 맞아 떨어질 때가 있어요. 근데 고지서상 고지서 금액은 원단위고, 그러면 공급가가 틀어져서 세금계산서 금액이 틀어질 수 있거든요. 그거는 제 영상 보시고 세금계산서와 관리비 금액 맞추는 방법, 그걸로 해서 찾아보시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음, 이거는, 어, 장충에 대한 얘기니까 이거는 문제 있을 때 찾아보면 돼요. 굳이 지금 모든 문제 사항이 있을 거를 예측해서 다 설명할 필요는 없어요. 머리에 들어오지도 않을 뿐더러. 그래서 이제 여기는 됐고, 자, 인수인계서 받으면 제일 첫 번째 정리, 합계 잔액 시산표. 첫 번째 시재금, 두 번째 통장, 수량 확인하고 잔액 맞추고, 그 다음 비번 물어보세요. 세 번째, 이거 하고 나서 또 뭐 있었어요? 장충 맞추기. 그죠? 통장 수량, 잔액 맞추고, 그리고 기한 뭘 해야 될지, 지금 시점에 따라 십 일자 기한인지 말일자 기한인지 그 시기별 기한 뭐 해야 되는지 체크하시고, 기한을 하면 우린 뭐 해야 돼요? 이것까지 하면 원천징수까지 확인해야죠. 징수 처리, 그 다음에 퇴사자 처리 어디까지 했는지. 그러면 원천징수 관련해서는 우리가 홈택스 로그인 하니까 로그인 인증서 받으셔야 되고, 인증서 글씨 못 알아들어도 대충 알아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손이 옛날 같지가 않네요. 원래 못 썼어요. 음. 홈택스 로그인 인증서 하고, 그 다음에 그 사 대 보험도 인터넷 인증서 있으면 받아두시고 설정을 어떻게 했는지도 보셔야 돼요. 일단은 급한 대로 요것만 받아두셨다가 일하면서 만약에 그때는 부과 관련해서는 여기서 만약에 인수인계를 어쩔 수 없다 그러면 요것만 일단 받아두시고, 만약에 시간이 더 된다면 이제 추가로 이제 부과를 물어보세요. 이제 부과 특이사항. 만약에 커뮤니 우리가 만약에 그 지역난방이다. 지역난방이면 단가나 뭐 이런 것들 좀 특이한 게 있을 수 있으니까 이거 물어보고, 이 부과 관련해서 물어보고, 그러면 지역난방 관련된 건 바우처가 있겠죠? 여기 바우처 세대가 있는지, 그 다음에 뭐 송전변 할인이 있는지, 그 다음에 두 번째 커뮤니티. 커뮤니티는 골프장, 헬스장 이런 거 부과 어떻게 처리하는지. 세 번째 주차 부과. 이거는 별도로 넣는지 아니면 주차비 모두를 쓰는지 이런 것들을 물어보셔야겠죠. 그리고 부과 내역서. 역서 보시고 그 다음에 이런 것들을 체크해 두시면, 그리고 나서 나머지 거는 찬찬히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상 인수인계 습성으로 받을 수 있는 것들 체크해 봤어요. 끝.